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coughs> 네, 어, 제가 어제 치즈케이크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사진빨 잘 나오지? 네, 어쨌든 이렇게 치즈케이크를 만들었는데 전에 동영상 올린 치즈케이크보다는 솔직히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이거는 음, 그냥 위에 채색도 되게 잘 된 것 같고 치즈케이크 같이, 그리고 위에 토핑들도 조금 더 알차게, 조금 더, 어, 구매 욕구가 있어 보이는 치즈케이크가 완성됐어요. 이 토핑은 장미 토핑, 이건 만든 거예요. 장미 토핑은 만든 거고, 나뭇잎 이렇게 단 건데, 이거는 그냥 뭐 따로 만들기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일반 치즈케이크랑 똑같은 방법이에요. 근데 얘는 조금 더 채색을 위에다가 진하게 두른 거예요. 채색을, 아이고, 안 흘렸네요. <laughs> 다행이다. 채색을 이거를, 이 색깔을 되게 많이 썼어요. 이 색깔 되게 많이 쓰고, 이거, 네, 이 색깔 되게 많이 쓴 색, 많이 써서 색깔이 조금 더 진해 보이죠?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지난번 거는 레진으로 한 건데, 아, 우드락으로 한 건데, 얘는 레진으로 해서 조금 더 매끄럽게 나오지 않았나 싶네요. 그리고 이 주황 색깔 나오는 갈색, 이것도 되게 겉부분을 조금 했고요. 자연스럽게 이어줄 때 이 색깔을 사용했어요. 노란색을. 노란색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효과까지 했고요. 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색깔이 약간 미흡하다고 생각한 부분은 이 색깔을 이용했어요. 그냥 주황색입니다. 그냥 일반 주황색이고, 이거는 약간 주황빛 도는 갈색이에요. 네, 이런 컬러고요. 얘는 그냥 흔한 노란색? 그냥 노란색인데, 그리고 네, 이건 제가 보통 바게트 빵이나 빵이나 이런 걸 만들 때 사용하는 기본적인 색깔들입니다. 그냥 갈색. 네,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이렇게 사용을 해서 색이 이렇게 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위에 레진 할 때는 그냥 이 노-, 노란 색깔만 섞어줬어요. 처음엔 진하다고 생각했는데 펼치고 나니까 그렇게 진하지 않고 안에 있는 색깔이 다 보여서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이건 연하게, 위에 소스는 연하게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하네요. 아래다가 이렇게 해보자면은 이런 식으로 아래다가 한번 해볼게요. 아래까지 있으면 처음에 이 색깔을 이용해서 중심적으로 중심을 잡아줬고요. 조금 연하게 됐네. 이 갈색을 이용해서 좀 더 이렇게 진한 느낌 해주시고 이 노란색으로 겉부분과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지는 역할을 해줍니다. 주황색을 이용해서 좀 더 노릇한, 노릇한 느낌이 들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퍼뜨려주세요. 하시고 다시 노란색으로 이어주세요. 근데 이게 같은 방향으로 동그랗게 돌리시면은 조금 더 예뻐 보이세요. 저는 이거 대충, 대충 해가지고 색깔이 그렇게 안 나왔는데 이렇게 옆으로 해주시면은 같은 방향으로 해주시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했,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레진 소스를 노란색이랑 이렇게 섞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위에 장미 토핑 알려드릴게요. 장미 토핑은 그냥 원하시는 색깔, 저는 아무거나 할게요. 그냥 흰색으로. 원하시는 색깔의 점토를 준비하시고, 그쵸? 얘를 아이고, 그렇게 해서 길게 이렇게 밀어줍니다. 조금 크게 만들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끝에를 이렇게 잘 안 보이시죠?
끝을 이렇게 이렇게 쭉쭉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뒤를 돌리신 다음에 끝에부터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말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해도 안 예쁘긴 하네요. 네, 그냥 색감 약간 들어가고요. 나중에 여기 끝에다가 레진 이런 걸로 표현해서 약간 더 생기 있는 꽃처럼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다가 이, 이거 뭐, 아 뭐냐 그 파스텔 가루를 조금 뿌려볼게요. 아까 파, 아까 칼에 찍고 바로 찍는 거라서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분홍색깔 파스텔 가루고요. 파스텔을 이용해서 으악! 네, 이렇게 느낌 이렇게 내주시면은 조금 더 생기 있어 보이겠죠? 이건 지금 흰색으로 해서 그런데 분홍색깔 컬러로 해주시면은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정시키신 다음에 우드락 본드를 뒤편에다가 조금 발라줬어요. 저는 이렇게 발라준 상태고 해서 조금 아이고 못 나왔지만 그래도 지난번 거보단 나은 것 같아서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